산업안전보건위원회는 언제 누구랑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위원회는 산업안전보건법 제이십사 조에 따라 사업장에서 근로자의 위험 또는 건강장애를 예방하고 안전 및 보건에 관한 중요사항을 노사가 함께 심의 의결하기 위해 설치 운영하는 협의체입니다. 산업안전보건위원회 운영 대상 사업장을 알아보겠습니다. 제조업 상시근로자 백 명 이상, 건설업 공사금액 백이십억 이상, 토목공사 백오십억 이상. 산업안전보건법 시행령 별표구에 의한 사업의 종류에 따라 상시근로자 기준이 정해져 있습니다. 산업안전보건위원회의 회의 시기는 임시회의와 정기회의로 구분이 되고, 임시회의의 경우는 위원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 실시해야 하고, 정기회의의 경우는 분기마다 회의를 정기적으로 실시해야 합니다. 산업안전보건위원회 구성은 사용자위원 아홉 명 이내, 근로자위원 아홉 명 이내로 구성되어야 합니다. 사용자위원회 위원장은 사업의 대표자가 맡게 되며, 근로자위원회 위원장은 근로자 대표이며, 사용자위원의 경우 안전관리자, 보건관리자, 산업보건의가 선임되었을 경우 포함되어야 하며, 마지막으로 상시근로자 백 명 이상 사업장의 경우 대표자가 지정하는 구인 이내에 부서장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근로자위원은 명예산업안전감독관이 위촉되어 있는 경우 대표자가 지정하여 참여시킬 수 있고, 근로자 대표가 지명하는 구인 이내 근로자가 포함됩니다. 건설공사 도급인의 경우는 안전보건협의체 회의를 구성한 경우 도급인 또는 하도급 인력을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사용자위원회는 도급인 대표자, 관계수급인의 각 대표자 및 안전관리자를 포함시킬 수 있고, 근로자위원회는 도급 또는 하도급 사업을 포함한 전체 사업의 근로자 대표, 명예산업안전감독관 및 근로자 대표가 지명하는 해당 사업장의 근로자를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산업안전보건위원회 위원장은 사용자위원, 근로자위원 중에 구성원들끼리 투표를 통해 선출하고, 이 경우는 근로자위원과 사용자위원 중 각 한 명을 공동위원장으로 선출할 수 있습니다. 근로자 대표의 선임은 과반수 이상 노조가 있을 경우는 노조위원장이, 노조가 없을 경우 또는 노조가 과반 이상이 아닐 경우는 별도의 투표를 통해 과반수 이상의 득표를 받은 인원을 선정해야 합니다. 투표의 경우는 후보자가 사업장 전체 근로자 수의 과반수 이상의 표를 얻을 경우 근로자 대표로서의 자격이 부여됩니다.
회의는 근로자위원 및 사용자위원회 각 과반수 이상 출석이 이루어졌을 때 회의를 개최하고 출석위원회 과반수 찬성으로 안건을 의결합니다. 또한 기록관리는 회의록을 작성하고 회의 내용은 다음 내용이 꼭 포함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 개최일시 및 장소, 두 번째, 출석위원, 세 번째, 심의 내용 및 의결 결정사항, 네 번째, 그 밖의 토의사항입니다. 사업주는 산업안전보건위원회의 위원에게 직무수행과 관련한 사유로 불리한 처우를 해서는 안 됩니다. 산업안전보건위원회 회의 내용은 산업안전보건법 제이십사 조에 의해 다음 내용을 다루어야 합니다. 사업장의 산업재해 예방계획의 수립에 관한 사항, 안전보건관리 규정의 작성 및 변경에 관한 사항, 안전보건교육에 관한 사항, 작업환경 측정 등 작업환경의 점검 및 개선에 관한 사항, 근로자의 건강진단 등 건강관리에 관한 사항, 산업재해의 원인 조사 및 재발 방지 대책 수립에 관한 사항, 산업재해에 관한 통계의 기록 및 유지에 관한 사항, 유해하거나 위험한 기계, 기구, 설비를 도입한 경우 안전 및 보건 관련 조치에 관한 사항, 그 밖에 해당 사업장 근로자의 안전 및 보건을 유지, 증진시키기 위하여 필요한 사항. 산업안전보건위원회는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른 명령, 단체협약, 취업규칙 및 안전보건관리 규정에 반하는 내용으로 심의 의결해서는 안 됩니다. 산업안전보건위원회에서 의결하지 못한 사항이나 의결된 사항 해석 또는 이행방법 등 의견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는 제삼자 중재기구 또는 합의에 의한 자체 중재기구를 구성하여 결정해야 하며 중재기구에 의해 결정된 사항은 반드시 준수해야 합니다. 회의 결과는 사내방송이나 사내 게시판 또는 자체 정례조회 또는 사업장에 적절한 방법으로 공지해야 합니다.